신점티비 시청자 여러분, 안녕하셨습니까? 벼락신장 삼봉입니다. 음, 에, 오늘은 에, 병오생이죠. 에, 말띠입니다. 천구백육십육 년생, 어, 이천십구 년 기해년에 그 쉰네 살이 되겠습니다. 이분들 다섯 가지 운, 다섯 가지 그 사업운, 직장운, 애정운, 건강운, 관재수 이렇게 예, 다섯 가지 큰 틀에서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. 예, 기해년에는 몸수가 안 좋은 분들이 많았다고 합니다. 예? 나라의 문서를 잡히고 금전융통도 많았고 그 금전 돈 때문에 어려움이 많고, 예? 손에 이렇게 금전이 빠져나가는, 예, 그런 운세였을 것입니다. 그리고 이제 그래서 고생한 보람도 없고, 예? 그 또 자손들까지 좀 자손, 자녀, 자녀들 문제 때문에 좀 머리도 상당히 아플, 아프셨을 것이라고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물론 이 중에는 뭐 경사에 있으신 분들도 있고 안 좋은 분들도 계시는데, 이렇게 이런 그 신수 관련해서 이렇게 보시는 분들은 사실은 뭐 크게 잘 되신 분들이 이 방송은 사실은 보질 않습니다. 어렵고 힘드니까 도대체 왜 이러나 싶어서 이렇게 보시는 분들이 대다수일 것이라고 생각이 돼서 사실은 그분들 위주로 이렇게 말씀을 드리려고 많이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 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 기해년 사업적인 사업운으로 보면, 예, 관청운이, 관청운이, 예, 나라님들 운이 그렇게 쏙 좋지 않으세요. 그래서 세금 폭탄에 뭐 관리비에 혹은 유지비에, 예, 이것저것 나가는 게 많으니, 예, 사업체 규모를 이렇게 줄여야 되는 그런 형편이, 예, 그런 상황이 많이 도래를 했고요. 그리고 건설이라든지 건설업, 건축업 쪽으로도 자꾸 지체가 되고, 어, 진척이 없어서 좀 답답, 답답하셨을 것이라고 이 생각이 들고, 특히 이제 학원 쪽으로다가, 예, 이게 교육업이죠. 예, 학원 사업인데, 예, 이쪽 분들도 그렇게 썩 재미가 좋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식당이라든지 체인점, 요새 체인점이 문제가 많습니다. 예.
그리고 서민 상대하는 장사, 이쪽도 사실은 좀 많이 어려웠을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 직장으로는 그 요새는 직장이 이 참 재미가 없어요. 왜 그러냐면 하청에 하청이니 뭐 차포 뛰고 나면 내가 받는 게 뭐가 있겠습니까? 예? 당연히 어렵죠. 그리고 뭐 학습지 영역이라든지 학습지 영역, 예, 뭐 이렇게 애들 가리키는 거 그 학습지지 않습니까? 그런 영업자들이 힘들었고, 보험이라든지, 예, 렌탈 영업이라든지 주로 영업적으로 조금 많이, 예, 그 좋지를 않았을 것이라고 생각이 들고, 화물도 그 운송 종사자들 있지 않습니까? 화물차 운전을 한다든지 택배 운전자라든지 이런 분들이 재미가 없었을 것입니다. 예. 또 애정면으로 보면, 예, 남자는 이별을 준비, 준비를 하고 있는 그런 운세입니다. 그러니까 남성분들은 이띠에 병오생세 이 말띠분들이, 예, 남자들은 올해는, 예, 이별을 가져오기 때문에 부부간 그 이혼수가 많이 들어옵니다. 이후인 즉슨, 예, 이분들의 그 상대 배우자들이 사실은 바람이 났거든요. 예, 그래서 그렇습니다. 그래서 남자가 짐 싸가지고 바깥으로 나가는 형국이고 골 아프다 하겠습니다. 그렇다고 이렇게 폭력 쓰시면은 요새 아시죠? 예, 그게 바로 관재수입니다. 괜히 이건 뭐, 예? 잘못은 내가 안 했는데도 때리고 나면 관청 가서 또, 응? 뭐 벌금도 내야 되고, 요새 세상이 그러니 뭐 많이들 참고 사셔야 되겠습니다. 뭐 어쩔 수 없잖아요. 예? 애들 보기도 창피하고, 예? 건강으로다가는, 예? 골절, 이게 이제 뼈 관련해 가지고 우라통 나니까 그냥 주먹을 아무데나 쳐서 그러는 경우도 생기는 거고요. 예? 어디 화가 치미니까, 응? 출입에 그냥 아무 신경 없이 다니다가 걸려 자빠지는 경우도 있고, 예? 그 기력이 많이 떨어지셨으니까 좋은 거 많이 해 드셔야 돼요. 예. 관재수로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. 절대 우라통 난다고 어디 술 한잔 먹고 또 피리 꽂혀가지고, 예?
또 속상하다 보니까, 속상하다 보니까 술 한잔 먹고 실수할 수도 있는데 그런 게 다 관재입니다. 그리고 여자분들도 사실은 여자분들도 까꾸로 남자가 바람 피울 수 있거든요. 네. 이렇게 되면은 여자분들도 참 힘든 거 아닙니까? 음? 어디 그 나이에 대해서 자식 보고 그냥 사는 거지. 예? 자식도 이제 자, 장성하지 않았습니까? 예? 그러다 보면 뭐 너는 너 나는 나 이렇게 되는데 가정이 어떻게 되겠습니까? 음, 그러니까 여자분만이라도 좀 가정을 지키시고 좀 많이 좀 자제하셔가지고 그렇게 해야 또, 예, 자식 얼굴 보기도 그렇고, 그러니까, 예, 본인들이 참아야지 어떡하겠습니까? 음. 그래도 그 어르신들이 하는 말씀이, 예, 썩은 기둥이라도 있어야 그래도 그 기둥이 기둥 때문에 산다고 그러지 않습니까? 그 옛말이 틀리지 않아요. 그러니까 썩은 기둥이라도 하나 있는 게 좀 낫습니다. 그래도. 그리고 경자년 이천이십 년, 예, 어쨌거나 경자년에 또 자오충이 또 들어옵니다. 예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참 힘든다고 할 수가 있는데, 요 내리 삼 년 이분들 그 삼재 끝나서 내리 삼 년 조심해야 되는 분들 중에 병오생이 그렇습니다. 예. 어쨌거나 사업을 벌인다 그러시면은 좀 안정적인 걸로, 확실한 걸로 그렇게 사업을 하시는 게 가급적 좋으세요. 응? 경자년은 주로 이 서비스업, 예, 유흥 쪽으로 밤에 하는 사업이 됩니다. 예. 뭐 좀 말씀드리기 외람되지만 퇴폐업소, 불법업소죠. 예, 이런 건 사실은 하면 안 되지만 또 그런 거 하시는 분들이 꽤 있어요. 예. 노래방이라든지, 그리고 그 분리수거해서 이렇게 하는, 어, 그런 업종이 또 있습니다. 그리고, 예, 구제용품, 예? 구제 물건이라 그러죠. 그 뭐 땡 처리하는 물건들 떼어와서 이렇게, 예? 그 그런 거 이제 수거하는 업체들, 이런 업체가 좀 각광이 있습니다. 쓰레기 처리업이라든지 숙박업이라든지.
예, 그리고 이제 관광버스가 이제 내년에 좀 활기를 띠겠습니다. 예. 직장으로는 뭐 외식업이라든지 서비스업이라든지 관광 쪽, 운수업 쪽에 좀, 예, 숨통이 트이니까 그쪽 좀 관련해 가지고 직장을 얻으시면 좋겠습니다. 음. 애정으로 다 보면은, 예, <laughs> 이게 서로 바람이 나는 형국인데 그러지 마시고 그냥 조용조용히, 그리고 이미, 예, 끝내신 분들이 많아요. 예, 이별수로 끝내신 분들이. 그래서 예, 이천이십 년 경자년에는 좀 좋은 인연들이 있어서 슬픔을 빨리 딛고 일어섰으면, 그랬으면 좋겠습니다. 예. 건강으로다가 보면은 평소 이게 앓던 부분이 조금 재발하는 경우인데, 음, 좀 이 나이 되면은 좀 그 에이에스 받을 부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. 그래서 특히나 이제 좀 신경 많이 쓰고 안 좋은 쪽으로는 이게 암으로 발전할 가능성도 높고, 예? 혈압 관련으로다가 풍도 올 수가 있고 여러 가지 이렇게 봤을 적에 정말 그 건강으로 다 힘을 쓰셔야 됩니다. 예? 이게 이제 관재수가 되면은 이 나이 돼서 뭐 관재수다 그러면 어디 가서 뭐 싸움을 하겠습니까? 아니면 뭐 어디 가서, 예? 젊은 애들 모냥 무슨 치고받고 뭐 해서 좋을 일이 뭐가 있겠습니까? 단지 이제 좀 이혼 소송이라든지, 예? 또 안 좋은 일에 해서 관청으로다가 또 문서로 다 해서 세금으로 다 해서, 음? 그쪽에 이제 관청에 좀 드나들 수가 있는데, 음, 가급적이면 마음 가라앉히시고, 예, 매사에 좀 신중히, 예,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말띠 아닙니까? 예, 말띠가 이제 다리 부러진 형상인데 이럴 때일수록, 예, 좀 더, 예, 시간을 두고서, 예, 사업석, 예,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시간을 두고 좀 생각을 많이 하시고요. 직업적으로도 뭔가 배울 수 있으면 좀 배우시고, 평상시에 이제 저 공부하고 싶은 부분이 있으면은 조금 여유가 되시면은 좀 쉬어가시는 게, 예, 굉장히 좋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
아무쪼록 예, 이 방송 보시는 분들은 예, 마음의 위안을 조금이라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. 그 아픈 마음이 제가 느껴지니까 예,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